빛이야, 지금 밥을 하고 있는데 이거 눈 영양제도 줄 거야, 누나가. 에이, 기다리고 있어. 뚱이 기다려. 뚱뚱이 밥 제일 빨리 먹을 거예요? 뚱이야 1번이야? 어? 빛이 2번이고 쟤 3번이야? 이길정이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요. 너는 왜 안에 들어가 있어? 어? 길정이 누가 들어오래? 기다려. 오늘은 고구마를 삶아서 고구마 밥을 해줬고요. 고구마 이렇게 비벼주면 똥을 되게 잘 싸거든요. 이렇게 눈 영양제도 지금 하나씩 넣어주고 먹여보겠습니다. 아, 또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면 주지, 뚱이 밥. 먹어. 우와, 잘 기다리네. 빛이야, 빛이 봐. 먹어. 고구마보다 저 골라 먹어요. 자, 다음은 맞춰봐. 자, 먹어. 이거 잘 먹어. 저희 개들이 이렇게 하루에 2번 밥을 주는데요. 아침에는 이거 절반 정도? 그리고 오후에 정량을 줍니다. 기다려, 기다려. 아니야. 그렇게 하면 안 돼. 아니야. 기다려야지. 그렇지. 기다려. 기다려. 이도도. 맛있겠지? 아이, 새끼. 도도야, 많이 먹어. 먹을 때 발라줘야지. 아니야. 신경이 팔려있어. 여기 상처 났어. 응? 빨리 나와라, 우리 도도. 저는 원래 개들이 이렇게 밥을 빨리 먹는 줄 알았는데 다른 강아지들 보니까 되게 천천히 먹더라고요. 다들 이렇게 먹는 줄 알았는데 너네들은 식신들이었어. 식신들아. 이리 와! <laughs> 왜 달려들어 갑자기. <laughs> 약이야, 약이야. 아이고, 물도 잘 먹고. <laughs> 이리 와봐, 도도. 왜 안 돼? 응? 이도도, 이도도. 들어가, 이제. 들어가서 이제 잘 거야. 간식 줄게. 기다려. <laughs>